하나, 둘, 셋. 그러면 스팀 하나, 녹차 하나, 그리고 우유 하나.
네.
뭐가 우유예요? 이게 스팀인가?
이게 스팀.
스팀.
아니요?
아, 이거 우유인가요?
이, 어, 잠시만요.
이 두 개 가져가셨는데?
이게 스팀이고 이게 우유인가요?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스팀이에요.
이게 스팀이 이게 우유인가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얘가 얼음, 얘가 초콜릿, 커피, 오렌지?
네.
저요?
시계 방향 여기.
이동하면 되죠?
네, 이동하면서 지나온 구간 한 칸에서 세 칸 이동 가능해요.
음. 아, 갔다가 백은 안 되죠?
가다 백 가능합니다.
어,
다시 원래 자리로 돌다가 서도 돼요.
네. 하나, 둘, 세 개. 그럼 얘 두 개.
네.
이건가?
하나. 맞아요.
얘 따로 담아도 돼요?
네. 따로 담아도 되고 필요 없으면 버려도 돼요.
어,
공급처로
완성한 거 아니에요?
네, 완성했어요.
버려도 돼요. 그러면 바로 여기 컵에다 올려놓고 우리가 다 확인을 해줘요.
네.
하나하나 하나. 그러면 얘는 다시 공급처로 돌아가고요.
음,
이 카드는 옆으로 옵니다.
음,
하나, 둘, 셋. 얘가
근데 밑에 걸 완성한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위에 거 무조건 완성해야 돼요?
아니요. 어떤 거 완성하든 상관없어요.
그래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완성. 아닌가? 하고 얘 완성됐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까 하나 완성을 했잖아요.
예,
그럼 한 장 한 장씩 일 번에 보충을 하고,
맞아요. 이거 이거 올라가고 이 번으로 됐잖아요.
음. 아, 다시 여기에다가.
네. 맨 마지막 사람은 보충이 안 되고 이렇게 옆에 두 사람만 보충이 돼요.
네. 음.
음,
제 거요?
네, 한 장 한 장씩 보충이 일 번으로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 카드가 한 턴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거 됐고요. 이거 확인해 주시겠어요?
네.
네. 하고
근데 왜 이렇게 카드가 많아요?
처음에 두 장, 이 분이 그리고 이 분 완성돼가지고 두 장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왜 두 장, 처음에 두 장, 그리고 하나.
아까 하나하나 가져갔어. 이분이 완성돼가지고 두 장, 한 장,
한 장을 갖고 왔잖아요. 한 장 완성돼서 한 장 가져와야죠.
아,
왜 두 장을 가져갔어요?
어? 잠깐만. 이분이 완성돼가지고 하나 가져오고 방금 이거 하나 완성해가지고 하나 더 갖고 오고.
네. 네.
그거 아니야?
갖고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본인은 안 갖고 오고, 다른 사람이.
네.
아, 그러면 밑에
네. 저도 하- 안 가져갔어.
중간에서 하고 아, 미안해요.
아이고.
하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리고 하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나?
네.
내가 좀.
그러면 저희 둘은 한 장 한 장씩 받아요. 일, 일. 와. 이제 대리님.
하나, 둘, 셋. 제가 완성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 빼도 돼요?
네, 빼도 돼요.
이거만 빼보겠습니다.
네.
그럼 일로 가고
네.
다시 되돌리고.
되돌리고 저희는 다시 한 장, 한 장 받습니다.
그냥 씩.
이거 어떻게 다 완성을 하지? 하나, 하나, 하나. 이러면 요거, 요거, 요거 받는 거죠? 요거 얼음, 물, 오렌지인데 오렌지 여기다 담고 얼음 여기다 담고 요거 완성했고요. 물은 아, 일단 물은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 비워내고 요거 비울게요.
네.
딱 하나 있는 거. 요거 비우고 여기다 넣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완성을 했고요. 여기다 넣고 하나, 하나, 하나 넣고 스페셜 메뉴 완성됐으니까 쿠키 하나 갖고 오고 그리고 어, 시간 흐름으로 내려옵니다. 네 장이 내려와, 씨.
와, 완성됐죠?
그러면 한 장 한 장씩 보충, 두 분.
응. 여기요.
어, 네. 어, 이게 스페셜 메뉴 하면 이거 받는 거예요? 어, 아까 받은 거나?
네, 스페셜 메뉴, 아, 하나, 하나 받아야 돼요, 그럼.
아, 오케이.
와, 씨. 또 나왔어, 똑같은 거 아보카도. 아. 하나, 둘, 셋 하고 꺼내. 어.
근데 산낙지 볶음 먹을 거 아니면은 낙지 볶음 플러스 백합탕 먹을 거예요.
예.
백합탕.
백합탕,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원을 놓고.
먹어야죠.
아, 그래도 마지막. 이거 이렇게 두고.
음,
아, 이거 충전기 써, 써, 한번 써도 돼요.
저 맡기면 돼요, 밖에.
아, 끝나고 맡기고 가야 되나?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끝.
세 장이 절로 가고, 이제 게임은 대리님까지 하고, 저는 이제 close로 바뀌었고요. 잠시만요, 볼게요. 어, 한 명이 싫어, 싫어요 카드. 즉시 시작 플레이어 토큰은 close면으로 뒤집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례까지 하고,
맞다. 이거 못 멈추는구나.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되네. 업그레이드 할게요. 세 장. 이거.
아, 업그레이드 썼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했다. 그러면 하나 더 마이너스 줬어.
하나, 둘, 셋. 커피 두 개. 얼음 하나.
얼음은 어떻게 얻어요? 어디서 출발했는데?
여기.
네.
어떻게 했어요?
여기 있어.
어, 하나, 어.
하나, 둘, 셋.
얼음 하나, 물 두
물.
물 두 개.
개.
업그레이드해서 두 개.
음.
그러면 커피 두 개. 물 하나. 세 잔.
우와, 세 개를 완성했네. 오케이.
일단 커피 두 개, 스팀 하나.
음.
완성했고, 이거는 녹차 물 얼음. 녹차 얼음 물. 이것도 녹차 얼음 물. 녹차 물 얼음. 세 잔. 저 내려야 되죠?
네.
내리고 싫어요.
하나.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처음 해본 커피러시 겨울 버전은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점수 카운팅을 해볼 건데요. 저부터 점수를 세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네 장 완성이 됐고요. 그럼 팔 점, 팔 점에 오 점은 십삼 점, 십삼 점에 마이너스 이 점, 십일 점입니다. 저 십일 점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 십사 점에 마이너스 사, 십 점이에요. 다음
영 점이요. 영 점.
딱 영 점이에요?
예. 여섯 개, 여섯 개 무조건.
아, 육 점, 육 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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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육 점이에요.
이 두 배, 이 점, 이 점.
이 점이에요. 지금 여섯 개 십이 점에 육 점 빼면 육 점이에요.
십이 점에 육, 육 점. 예.
저 십 점에 십육 점에 십사 점.
점에 십육 점에 십사 점.
음.
자, 이렇게 해서 대리님이 일 등으로 십사 점, 저 쪼미가 십일 점 이 등을 했고요. 삼 등은 코나님이 십 점으로 삼 등을 했고, 아모님이 육 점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